안녕하세요. 한국이모예요. 오늘은요, 요즘 탕후루라고 중국 간식이 다시 또 유행이잖아요. 우리나라 간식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구마로 식이섬유도 채우고 또 살짝 바삭하게 설탕으로 겉을 감싸 먹는 고구마 맛탕을 준비했어요. 고구마 탕후루라고 하면 아이들이 요즘 좋아하는 간식처럼 고구마를 간식으로 즐겨 먹을 수 있겠죠? 요즘 아이를 키우려면 더 유행에 민감하고 빠르게 바뀌는 것 같아요. 우리 때만 해도 달고나 정도였던 간식들이 더 빠르고 우유죽순 생겨나고 있죠? 그럴 때 우리 주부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 자식이 더 안 먹는 야채나 채소, 식재료를 더 먹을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기존의 맛탕처럼 만들어도 되는데 탕후루를 좋아하는 자녀가 있다면 꼬치에 고구마 맛탕을 꽂아서 간식을 준비해주면 더 잘 먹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
한국 이모 푸근한 일상 함께 해요. 한국이모.